인도네시아 오픈 오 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 결승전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난 세계 최강자들의 한판 승부. 대한민국 선수단은 여자 단식, 여자 복식, 그리고 남자 복식에서 사 강에 오르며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 복식과 남자 복식의 결과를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그럼 같이 알아보시죠. 여자 복식의 이소희 백하나조가 김혜정 정나은조를 꺾고 인도네시아 오픈 결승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스코어에도 보이듯 정말 압도적인 게임이었는데요. 이 압도적인 차이를 만들어낸 장본인은 바로 이소희 선수였습니다. 코스를 가리지 않고 무지막지하게 뿜어내는 점프 스매시는 이전까지 이소희 선수를 빛내주던 주 무기였는데요. 이날 이소희 선수의 스매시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날카로웠습니다. 여기에 전술적으로 드라이브와 네트 플레이를 주로 담당하는 백하나 선수 또한 경기가 진행될수록 실수가 적어지며 자신감을 회복했는데요. 테크니컬한 경기 운영이 강점인 김혜정 선수의 센스 있는 플레이, 그리고 안정감이 일품인 정나은 선수의 수비도 이소희 선수의 압도적인 힘 앞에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압도적인 힘과 팀워크를 보여준 이소희 백하나조의 결승전 상대는 일본의 후쿠시마 히로타조입니다. 상대 전적은 이 대 일로 열세이지만 최근 전적에서는 이소희 백하나조가 승리를 거둔 바 있는데요. 과연 이소희 백하나조가 이들을 꺾고 대망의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남자 복식의 강민혁 서승재조는 인도의 랭키레디 세티조를 만나 정말 접전을 펼친 끝에 아쉽게 패하며 삼 위의 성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첫 게임 압도적인 상대의 고공폭격 속에서도 팔 강전까지 보여주었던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살아나며 상대를 제압한 강민혁 서승재조. 하지만 두 번째 게임 끈질긴 추격전에서 패한 이후 파이널 게임에서도 접전을 펼쳤지만 접전의 순간마다 상대의 고공폭격에 실점하며 분위기를 잡는 데 애를 먹었고 아쉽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쉽게 경기를 내주긴 했지만 이번 대회를 통해 왼손과 오른손의 조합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을 잘 살리며 점점 더 강해지는 팀워크를 보여준 강민혁 서승재조. 세계선수권대회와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세계 정상급 선수들을 상대로 보여주고 있는 현재의 모습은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케 만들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결승전입니다. 여자 복식 한 종목에서 결승에 진출한 대한민국 대표팀 일정 참고하셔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